자, 오늘은 풀무원의 지구식단 얘기를 드릴 겁니다. 근데 어, 지구식단이니까 당연히 식물성 제품이겠죠. 아, 근데 약간 좀 더 확대되는 부분도 좀 있고, 그리고 또 어, 중화면이라는 부분들이 상징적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 이야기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풀무원의 지구식단이 저당 컨셉의 중화면을 출시를 했다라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패키지는 지구식단의 그 브랜딩 그대로고요. 근데 저당이나 아니면 나트륨 저감이라는 단어를 상당히 좀 강조를 많이 해놨습니다. 패키지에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구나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. 어, 그래서 이번에 나온 제품은 저당 볶음 짬뽕과 저당 유니 짜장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찾는 어, 중식의 요리 중에 대표적인 좀 면 제품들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물론 볶음 짬뽕이기 때문에 또 국물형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이 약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자, 어쨌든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식단 제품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식물성 중화요리면을 활용을 했고요. 저당, 저나트륨 설계를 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우리가 중식 먹을 때 느꼈던 부담감을 좀 줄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죠. 자, 그리고 팬 하나만 있으면 약 이 분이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. 뭐 이건 물론 조리 환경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는데요. 아, 공식적으로 풀무원이 배포한 자료에 따르면 그래요. 아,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지만 뭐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다라고는 볼 수가 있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리 편의성도 확실하게 확보를 했구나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풀무원 지구식단이 이렇게 식물성 중화면으로 확대하는 이런 부분들, 웰니스 트렌드가 역시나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구식단 제품들 많이 나와 있고요. 과거보다 라인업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. 실제로 매출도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어, 여러모로 뭐 광고의 효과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뭔가 좀 대체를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, 어, 뭔가 내가 관리나 이런 측면에서 못 먹는 것들을 다른 차원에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, 그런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으니까 역시나 네, 좋은 반응이 있는 거겠죠. 웰니스라는 건 우리 아시다시피 좀 더 나은 삶을 지향하는 겁니다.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다 아, 좀 더 나은 삶을 지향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관리하시는 분들 많고 관리하다 보면 못 먹는 것들이 많아지는데, 이런 부분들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이 상당히 좀 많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우리 healthy pleasure라는 단어로 설명하기도 합니다. 즐거운 관리, 즐거운 건강 뭐 이런 뜻이죠. 네, 그래서 건강 관리를 좀 즐겁게 할 수 있다, 즉 대체 제품들을 찾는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나타낼 때는 우리 healthy pleasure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어, 중요한 건 이런 것들이 다 웰니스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이죠. 아, 이렇게 사람들이 각자의 어떤 삶을 좀 더 낫게 만드는, 아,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 어, 여러모로 계속해서 소비가 집중될 것이다 라는 예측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아, 심지어 우리 엠지나 알파분들도, 알파분들은 조금 나이가 어리시니까 사실 내가 뭐 관리를 해 이렇게까지는 아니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조금 더 챙기려는 노력들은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, 나 오늘 헤비하게 먹었으니까 제로 먹을래 뭐 이런 느낌인 거죠. 어쨌든간 이 관심은 누구 하나만의 일은 아니다라는 거 같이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어, 우리 이 제품이 풀무원의 지구식단에서 나온 이 중화면 제품들이 팬만 있으면 약 이 분 만에 조리가 끝난다라고 공식적으로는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편리미엄에 해당할 겁니다. 어쨌든간 내가 이런 것들 다 신경 써서 조리를 하려면 너무 힘들고요. 그리고 또 복잡할 거예요. 이런 부분들을 대체해 준다는 거죠. 어, 제가 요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. 밀키트나 아니면 이렇게 완성형 제품들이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있었어요. 물론 맛이 가장 중요하기도 하겠지만요. 이런 것들을 구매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뭔가 편하게 조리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쓸데없이 복잡해졌어요. 예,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좀 더 본질로 돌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들이 왜 도대체 밀키트를 선택을 했고, 그리고 이 밀키트를, 어, 소비할 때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뭘까라는 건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맛이 중요하겠죠. 근데 그 맛만큼이나 이 편리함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, 어, 이런 부분들까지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, 어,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요즘 밀키트가 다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더 불편하다고요. 그렇죠? 네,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. 아, 이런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, 아, 트렌드 측면에서 사람들이 정말 원했던 게 뭔지 한 번쯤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풀무원의 지구식단의 중화면 확대를 가지고요, 간단하게 두 가지만 좀 알아봤습니다. 이런 얘기들은 제가 사실 조금 더 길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요. 아, 실제로 우리 에프앤비 쪽에 강의를 나가게 되면 뭐 좀 더 길게 당연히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. 아, 이런 것들을, 아, 좀 더 딥하게 듣고 싶으시면, 네, 저한테 또 한번 말씀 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